이번 타입 A 미팅을 통해 전개가 여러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그럼 best case, normal case, worst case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입니다. 최근 회사 일과 나이 먹고 영어 회화 공부를 병행하다 보니 새로운 영상을 만들 시간이 쉽게 나지 않았습니다. 사실 핑계죠. 앞으로 조금 더 부지런히 움직여서 새로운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요즘 에이치엘비 항서제약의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병용 신약 승인 재신청이 지연되고 주가도 부침을 겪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심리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이치엘비 투자를 오래 이어오신 주주분들이라면 일정 지연이 어느 정도 익숙하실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주가 하락은 누구에게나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이치엘비 공식 블로그에 올라온 간암 신약 관련 현재 진행 상황 안내 공지글을 분석하고 향후 일정을 비롯한 best, normal, worst case 시나리오를 전망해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와 항서제약은 fda, 씨알엘 및 피에이엘을 통해 마지막으로 지적받은 한 가지 사항을 완벽히 보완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공지글과 기사에서 밝힌 내용과 일치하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에이치엘비와 항서제약 입장에서 지적사항에 대해 충분히 보완하였다고 보는 것은 사실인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는 에프디에이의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에프디에이가 보완사항이 충분하였는지가 중요 포인트입니다. 또한 에프디에이와 논의하여 동의를 구하고 신약 재신청을 하겠다는 전략으로 신약 승인 재신청을 준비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디에이가 항서제약에게 보완사항에 대해 구체적으로 공고하였다는 내용이 있는데 이것은 아마 피에이엘 접수 후 에프디에이와의 추가적인 소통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서제약은 fda 공고사항에 대해 모두 반영하여 실행 및 테스트를 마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후 일정을 협의하기 위해 유월 십구일 에프디에이에 타입 A 미팅 신청서를 제출하였으며 칠월 중 에프디에이와 타입 A 미팅을 통해 이후 일정이 구체적으로 확정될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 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에이치엘비 항서제약은 완벽히 보완하였고 공고사항에 대해서도 실행 및 테스트를 진행한 점에 대해 에프디에이와의 대면 미팅을 통해 충분하였는지 최종 확인을 받고자 하는 전략적인 판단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항서제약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에프디에이와의 타입 A 미팅에서 씨엠씨에 대한 추가 지적사항이 없고 추가로 보완할 자료가 없으니 재심사 절차에 필요한 서류를 갖추어 제출하면 된다는 입장을 밝혔으나 결과적으로는 클래스 투로 분류되고 전반적인 씨엠씨 현장 재실사가 진행되며 씨알엘을 받게 되어 신약 승인을 받지 못한 전례가 있습니다. 때문에 에이치엘비와 항서제약은 이번 신약 승인 확률을 최대치로 높이고자 서류 제출 및 비대면 소통에 더하여 사람 대 사람으로 만나 얼굴을 맞대고 지적사항에 대한 보완사항이 정말 충분하였는지 확실히 짚고 가려는 전략적인 판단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에프디에이와 지난 타입 A 미팅 경험이 있으니 이번에는 곧이곧대로 에프디에이에서 하는 말을 믿기보다는 과거 경험을 바탕으로 에프디에이의 정확한 입장을 받아낼 것이라 봅니다. 이 미팅에서 에이치엘비와 항서제약이 확인할 핵심 사항은 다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보완한 씨엠씨 문제가 fda 기준에 충족하였는지. 두 번째, 신약 승인 재제출 시 클래스 원 또는 클래스 투 중 어느 분류로 적용될 가능성이 클지. 세 번째, 추가 실사 필요 여부 및 심사 일정입니다. 이번 타입 A 미팅을 통해 위 세 가지 사항이 확인될 것이며 이에 따라 전개가 여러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그럼 best case, normal case, worst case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best case입니다. 에프디에이가 타입 A 미팅에서 보완 사항이 에프디에이의 기준에 적합하였다고 판단하고 추가 씨엠씨 현장 실사도 불필요하며 클래스 원으로 분류되어 칠월 재신청, 구월 내 최종 승인을 받는 경우입니다. 다음은 normal case입니다. 보완사항은 fda 기준에 적합하였으나 씨엠씨 현장 실사를 통해 정말 완벽히 보완되었는지 확인이 필요하다는 판단이 내려져 클래스 투로 분류되고 칠월 재신청 후 내년 일월 내 최종 승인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worst case입니다. 이건 정말 극단적인 확률이 낮은 가능성이라 생각하지만 투자 심리 관리를 위해서는 최악의 사항도 예상 범위 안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최악의 사항은 에프디에이가 보완 사항이 충분하지 않다고 판단하거나 현재 씨엠씨 시설로는 보완이 불가하다고 판단하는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 씨엠씨 시설에 대대적인 보완 조치가 필요할 수 있으므로 재신청 시기를 예측하기 어려워집니다. 에이치엘비, 항서제약에서 현재 씨엠씨 시설로 fda 승인이 어렵다고 판단된다면 선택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지난 삼월 에이치엘비 정기 주주총회에서 한 주주분의 캄렐리주맙 전용 생산 라인이 부족해 반복적으로 씨알엘이 나온 것이 아니냐라는 질문에 진 회장은 항서제약이 캄렐리주맙 전용 공장을 거의 다 준비해 놓았고 유럽에는 해당 시설에서 만들어진 물량이 들어가게 될 것이라 답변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fda 씨엠씨 실사를 받은 시설이 부적합하거나 상당한 보완이 필요하다면 신규 종용시설에 대한 재실사를 받는 것도 전략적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재신청 시기를 가늠하기 어려워집니다. 다만 남은 지적사항이 한 가지이며 에이치엘비와 항서제약이 완벽히 보완하였다고 자신하는 점을 고려하면 worst case 가능성은 적다고 봅니다. 에이치엘비 종목 투자를 하다 보면 불확실성과 주가 변동성은 피할 수 없습니다. 임상 결과, 신약 승인 신청 과정, 각종 루머 및 찌라시로 주가 변동성이 큰 제약 바이오 종목이며 또한 대한민국 어느 기업도 성공하지 못한 기술 수출 없이 항암 신약을 에프디에이로부터 승인받는 도전을 하고 있으니 더욱더 불확실성과 주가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이러한 종목의 특성과 에이치엘비의 가치를 공부하지 않고 단순히 소문 듣고 추천받아 신약 승인이라는 재료와 그에 따른 큰 주가 상승을 기대하며 무지성으로 돈을 넣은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힘드실 겁니다. 얼마 전 계모임에서 친구가 에이치엘비 제약에 오천만 원을 넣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했다면 좋을 것이라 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당시 술에 취해 단기적인 수익을 노려 공부하지 않고 요행을 바라고 투자하였다면 위험할 수 있다라는 말을 해주지 못했던 것이 아쉽습니다. 주가엔 카페를 보면 일정 지원과 주가 하락으로 공포, 두려움, 분노, 배신이라는 감정들로 멘탈이 많이 털리신 분들이 회사를 욕하고 진양곤 회장을 모욕하고 불만을 토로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분들의 감정은 저 또한 이해합니다. 회사가 뱉은 말을 지키지 않고 주가 또한 박스권 바닥 수준에 있으니 말이죠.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이 있습니다. 이러한 글들은 주가가 오르면 사라질 것이고 주가가 오르면 환호, 기쁨, 흥분의 감정을 느끼며 회사를 칭찬하고 진양곤 회장을 칭송하고 수익을 자랑하고 주식을 추천하고 김칫국 드링킹을 하는 사람들의 글들로 넘쳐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이러한 행위를 반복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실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진정한 투자자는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행위를 하지 않고 그들을 관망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주가가 떨어지면 욕하고 불만을 토로하고 주가가 오르면 좋아하고 환호하고 자랑하는 사람들이 주식 투자라는 영역에서 성공할 확률이 높을까요? 아니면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투자 철학을 지키고 심리를 관리하고 침착함을 유지하는 투자자가 성공할 확률이 높을까요? 이미 정답은 여러분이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클릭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시면 더욱 유익한 영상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인사이트 넘치는 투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대니 안되니 돈댄디 투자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